어제 수많은 죄책감들을 떠나보내면서 잠을 한숨도 못 이뤘는데 오랜만에 이 캠프에 다시 오니까 이 작품들은 쓰러져 있고 나도 계속 이렇게 무엇 때문인지 주변의 눈치를 보느라 소진되어서 좀 쓰러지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. 저는 아직도 이제 멍차게 새벽녘에 이제 해가 뜨기 직전부터 계속 시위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 저런 외침을 할 수 있다는 게 부럽기도 하고 부담스럽기도 하고.